작은 방에 침대, 그리고 선풍기 한 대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감옥도 저기보단 낫겠네. 하계올림픽인데 에어컨이 없다니 선수들 죽으라는 소리네.
누리꾼들 사이에서 비난과 우려가 쏟아진 이곳, 올여름 파리올림픽이 열리는 선수들 숙소입니다.
당신들 몽땅 미쳤어. 어떻게 이런 엄청난...
꼭 100년 만에 다시 파리로 돌아온 하계올림픽의 개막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죠. 지구촌 최대 축제답게 기대감이 커지는 줄 알았으나 어찌된 일인지 불안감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노에어컨이 최대 화두로 떠올랐죠. 프랑스 정부는 친환경 올림픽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역대 올림픽 중 가장 적은 탄소를 배출하는 올림픽이 될 거라고 자신하고 있는데요. 이런 야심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경기장 신축을 최소화했고 재활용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올림픽이 끝나면 일부는 임대주택과 사무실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In 2025, it's about 6,000 new people, the residents will come and live, and about 6,000 workers who are going to come and work in offices here.
노 에어컨 역시 친환경 올림픽의 일환입니다. 선수촌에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았죠.
D'abord, ce village, on l'a conçu de cette façon-là, c'est-à-dire éviter d'avoir besoin de la clim, y compris par des températures trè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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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élevées pour maintenir des températures de confort.
센강에서 불어오는 강바람이 잘 통할 수 있도록 건물을 설계했다는 게 조직위의 설명입니다. 또 70m 아래 차가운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바닥 냉각 시스템을 가동해 실내 온도를 바깥보다 6도가량 낮게 유지할 수 있다는데요. 이런 공기순환과 방마다 놓아둔 선풍기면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프랑스인들 사이에서 에어컨은 필수품이 아닌 사치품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길어야 2, 3주면 더위가 물러가고 습도가 낮은 건조한 더위라 그늘에만 들어가도 시원한 편이기 때문인데요. 실제 에어컨을 설치한 가정은 17%에 불과합니다.
It's hot, but the breeze is making it bearable.
하지만 한여름에 열리는 하계올림픽에 노에어컨은 지나친 조처 아니냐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 몇 년 새에 7월 말 파리 기온은 40도를 넘나들었고 프랑스에서 지난 여름에만 5천여 명이 더위로 사망했습니다. 100년 전 파리올림픽 때보다 평균 기온이 3.1도나 치솟았습니다.
Les verres d'eau, les verres d'eau, les verres d'eau.
Et on dirait qu'on a des étés de plus en plus chauds et de plus en plus tard, parce que là, le mois de juillet.
역사상 가장 더운 올림픽으로 기록된 도쿄올림픽 때에도 선수 100명 중 1명이 온열질환을 겪었습니다.
체감온도 38도에 달하는 폭염, 불볕의 양궁 경기장에서 보안 요원이 쓰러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점수를 확인하던 선수도 열사병 증세로 의식을 잃었습니다.
여자 마라톤은 폭염 때문에 새벽 6시에 경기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영국 포츠머스 대학 연구진은 이번 파리올림픽도 예외가 아니어서 종전 도쿄올림픽을 능가하는 역사상 가장 뜨거운 대회가 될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그러면서 선수들의 건강에 치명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각국 선수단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You take yourself to the absolute limit.
And if it's unsafe temperatures, that's not going to stop you pushing yourself. If we are competing in these hotter, hotter conditions, yeah, it's definitely, definitely scary.
선수들은 무더위 속 불편한 선수촌 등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을지 걱정이라고 말합니다.
You're not going to have the games. Like, you're going to have athletes who are barely alive and unable to perform at their best.
그러자 선수들의 컨디션과 경기력을 우려한 일부 국가는 자체적으로 에어컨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호주를 포함 미국, 영국, 캐나다, 이탈리아 등이 자체 에어컨을 준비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보시다시피 모두 돈 많은 부자 나라입니다. 반면 개발도상국은 언감생심입니다. 에어컨을 설치할 여력이 없는 나라의 선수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런 결정이 기후변화 대응 차원에서 시도하는 저탄소 선수촌 실험의 취지를 무색하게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파리 올림픽 조직위는 선수촌에 에어컨을 보급할 계획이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데요.
And I can tell you, you will sleep extremely well.
대한체육회는 우리 선수들에게 친환경 특수 냉매제를 활용한 쿨링조끼를 나눠주고 냉풍기를 준비할 예정인데요.
저도 한번 입어보고 이제 써봤는데 시원하긴 한데 좀 그 지속 기간이 좀 짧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가면 일단 얼음부터 사야 되지 <laughs> 않을까.
몸을 이제 좀 이겨내는 운동으로서 컨디션 관리가 되게 중요한데 많이 덥고 이러면 이제 지치면 뛰어오르거나 이럴 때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시원하면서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대보다 걱정이 앞서는 이번 파리올림픽. 노 에어컨이 오히려 불공정 논란을 불러오며 올림픽 정신을 위배하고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선수들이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철저한 준비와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